형님 오늘 기분 좋으십니까?
안 좋아 이 스발라.
좋으신 것 같은데요?
안 좋다고 이 개새끼야.
확실하다. 확실해.
에?
군주형 오늘 위클리 뉴스 떴다고?
어떤 보스를 처치하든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진다는 건 정말 멋진 것 같네요.
외로워서 칼질하고 뭐하냐?
월드 중 하나인 아덴월드가 새로 오픈, 갖은 전투의
아, 칼질 안 해?
누, 누가 칼질 안 해요?
재미를 즐기기 위해.
너 이 개새끼야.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왜 활을 들고 눈대고 떨고 있어.
해당 스트리머가 갑작스럽게 다른 서버를
존나 안 잡히는데.
위클리 뉴스 칼투란 보고 있었습니다.
선택했고 제이는 아덴 서버에 홀로 남 그나마
이 씨발라마 빨리 칼질해.
네.
불행 원했던 전투는 실컷 할 수 있었죠.
누가, 누가 위클리 뉴스 보라고 했어?
그러나 해체하고
아까부터 채팅도 어디 갔어?
위클리 뉴스 보다가 욕먹었네.
탈퇴해버린 것인데요. 그 후.
야 이 개새끼야! 방송하냐?
나?
응?
저요, 형님?
칼질 하라고 이 스발라마.
하고 있습니다, 형님.
칼질하라고 칼질 개새끼야.
저 요정입니다, 지금.
어, 이 미친 새끼인가 이거 진짜?
바로 욕먹었죠? 아, 편하게 좀.
뭐 편해?
편? 아니요, 편하게 잡으려고 활질했습니다. 저 욕먹은 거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형님 누나들?
한님 저거 다일 안 나와서 어떡해. 다일만 바라보고 있잖아.
가끔 쉬어갈 때도 있고 그런 건데 다.
하라고. 갈까? 너 다이로 바...
나
인범이요? 그건
응?
잠수네.
모르겠네요.
잠수, 잠수.
막내인가 뭐 그런 거는.
야, 우리 인원
아, 동생 있어요? 동생 존나
뭐야?
이거 말했어.
괴롭혔겠구만. 입만은 깨? 같이 게임하면서 인범이 동생도 모르는 게 아니라, 저는
자기가 한 개, 한 개 있다 아직. 다 깐 거 같은데? 다 쳤나?
저 한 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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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프리카 티비를 옛날에 아예 안 봤어요, 형님.
넌 뭔데? 넌 뭔데? 왜 씨발?
아까 말했는데?
아니, 내가 뭐 같이 게임하면은 야, 너,
뭐?
아까 말했,
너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냐 이거 다 물어봐야
뭘 말해?
이거, 그, 생활
돼? 나보러 도대체 어떡하라는 거요? 어, 나 근데 왜 화냈지? 아니요, 군주 형한테 욕먹어서 그런 거 아니.
뭔데 벌써? 자, 뭐야, 열세 마리가 넘는데?
내가 무슨 여기 그 한 명씩 다 말 걸어가면서 형제, 형제 관계 어떻게 되냐 뭐 다 물어봐야 돼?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쿵찍 열 마리. 자, 다이아 두 개 이상 다시 체크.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건 진짜.
와, 존나.
내가 인범이 방송을 볼 때도 있고 못 볼 때도 있지.
채팅이 없다니까. 채팅이 안 적혀있다니까, 네 이름.
내가 그거를 우리 혈원 인범사단 방송하는 사람이 몇 명인데 내가 방송을 그걸 다 봐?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나한테.
네.
어이가 없어서 갑자기.
마지막 보스.
이거 마지막이에요?
삼천이백 원에 이런 씨발 재수가 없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 삼천사백에 삼천육백, 칠천.
그대로 떠나버려.
거기에 해골 기사의 망토까지 쩔었어.
쩔었어. 군주형이 이런 쩔었어 이런 멘트는 거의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은데 군주형 형님 오늘 기분 좋으십니까?
안 좋아 이 스발라.
좋으신 것 같은데요?
안 좋다고 이 개새끼야.
확실하다. 확실해.
에?
군주형 오늘 기분이 좋아요.
뭐요?
왜냐면은 안 좋다고요.
응.
카르디시 리젠 일 분 전입니다.
원래 이런 리듬 안 타시거든.
포요 리젠 일 분 전입니다.
원래 이런 리듬 안 타시는데 지금 충분히 신나신 상태예요.
얼마예요, 그거? 저 어디 작업도?
지금 억양이 진짜 리얼 <laughs> 기분 좋아요.
또 리세봐.
지금
일단 만 삼천 원 올라와 있고.
마스터 존나 비싼데, 형님.
지금 헌석이 형 리얼 지금 <laughs> 기분 좋은 상태거든요.
최저 거래단가 육천 원. 얼마 올려놓을까?
원래 쩔었어 뭐 이런 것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이거 얼마, 얼마에 올린 거야?
천오백 원? 칠천 원?
예? 뭐
일단 좋고요.
아, 저 군주 형한테 하루 종일 욕 먹어도 기분 솔직히 하나도 안 나빠요.
일단 사름.
군주 형님은 아무한테나 막 욕하지 않아요.
길 들어갔어요.
이게 그래도 좀 편하게 생각하는 사람한테만 욕합니다.
여기서 템 나올
군주 형이 욕해도 기분이 하나도 안 나빠요.
예를 들어 없죠?